여기 있었네. 응. 유튜브를 좀 찍어볼까? 오랜만에? 네.
널 되게 의식하고 있어 지금.
우와, 지안아, 난다. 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 풀어달라고. 지금 꼬였잖아. 오!
개굴! 점프 한번 하겠지?
도깨구리 아니지?
어, 어떻게.
쟤 진짜 개구리야. 영상인데요?
월수사 끊어가지고.
여기 정민이가 둘 하면 지훈아 맛있어?
언제나 영어
의자 거기다 줘?
와,
의자도 저기다
눈이 매워, 눈이.
야, 형님은 이게
넣어줘야 돼요, 지호.
지호?
그거 지호 거.
오케이. 그러면
유지호 거 나도 같이 먹어야 돼.
우와, 진짜 맛있어.
안 돼. 지호 거는
지안아, 먹어봐.
자, 이거 딱 좋게 됐다, 좋게.
지호만 먹어야 돼.
한 개만 더 먹을래요.
안 돼.
아니, 지호 거
지호는 지호가 먹어야지.
어때?
지호 오면 3등 아,
맛있어?
이거는
봐봐, 색깔이, 불 색깔이 바뀌어요.
통째로 넣으래요, 아빠. 그냥 넣으래요. 종이태로 태우래요.
아, 그러네, 그러네.
지안아, 잘 봐.
먹어봐.
윤주 어때?
윤지야, 빨리 와!
와!
그냥 이렇게 놓는 거구나.
오!
불만 계속 보게 된다.
응.
신기하네.
박수, 지안이 박수. 박수.
지안이 이런 거 처음이지?
어.
대결하는 거 어떠? 엄마 대결하. 언니, 지안아,
언니가 잡는데. 언니가 잡아보라 그래.
공주나 잘 지안아.
승호한테 올라왔다. 승호야, 잡아봐. 우와, 승호.
엄마, 엄마야.
얼큰합니다. 제가 내가 좋아하는 딱 짬뽕 국물 맛이에요. 얼큰. 음. 음. 짬뽕 맛있어. 나 맛있지?
아빠 비비고 있어. 아빠 비볐어, 이제 먹어. 아빠 그쪽으로 와, 그쪽으로 먹어.
술을 많이 안 먹었지만 해장되는 느낌. 어, 가깝게 대고 먹어.
매워, 안 매워?
이거 먹어.
가까이 대고 먹어. 그러니까 싫은데요?
잘 먹고 있어요. 오, 불러서 먹는데?
잘 만들어 볼게요.
영광입니다. 기다리고 있을게요, 언니.